누구도 몰랐던 제한구역 속 이야기, 베테랑들이 뽑은 키워드로 밝힌다. 오늘 가볼 제한구역은 뭔가 어색하고 불편해 보이는 봉인 피디.
응?
다 이유가 있다는데요.
오, 버스 타고 가요?
여기 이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속사정을 알 수 있답니다.
뭐죠?
미친 사람들 같아요.
음?
네?
오늘도 전쟁 치르겠구나 하는 생각이.
전쟁.
어, 공장 가는 거 맞죠?
네.
무슨 상황인지 이게 다 명절맞이 출근 버스에서 일어나는 일인데요.
아니, 일터로 가는데?
명절만 되면 이곳에는 긴장감이 흐른답니다. 너무 바쁘다 보니 말까지 잊을 정도라는데요.
말할 틈이 없네요.
나가는 것만 한 삼천 개 정도 됩니다.
쌓인 양이 어마어마한데 이때 바쁘게 발걸음을 옮기는 직원들.
와.
대체 이곳은 어디인가요?
여기 한과 만드는 곳이에요. 한과 공장.
어, 한과요?
예, 예.
그렇습니다. 명절만 되면 바쁘기라는 둘째가라면 서럽다는 한과 공장. 팔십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진 이곳은 무려 사 대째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는데요. 누적 판매량만 오십만 세트가 넘는다는데 세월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명절이면 악소리 난다는 한과 공장. 지금 바로 봉인해제합니다. 이곳 베테랑들에게는 명절이 좀 남다르다는데요.
아, 저한테 명절은 카페인 같아요. 잠을 굉장히 못 자게 하지만 그래도 중독성이 있잖아요.
저희는요, 음식 만드는 게 아니고 미술 작품을 하나 만든다고 생각하고 만듭니다.
어, 예술적인.
음, 평상시보다 한 열 배는 바쁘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제가 이 눈을 깜빡 모를 정도로 바쁩니다.
대목이니까.
명절 대목만 되면 출근과 함께 전쟁터 같은 하루가 시작된답니다.
그렇죠.
공정은 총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튀기고 자르고 버무리고 포장까지. 출근하면서 눈 한번 깜빡하면 금방 퇴근 시간이 된다는데 이 생활을 팔십 년 넘게 반복하고 있다는 이곳.
쉴 틈이 없네요.
한 달은 잡아야지 하나에 만드는 게 완성이 돼요.
그 첫 번째 봉인해제 키워드는 바로 한 달입니다.
오래 걸리네요.
키워드의 비밀 찾기는 이 찹쌀 손가락 한과 공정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찹쌀을 발효를 시켜서 예, 만들어서 건조를 해서 말린 거예요. 이게 발효를 시켜야 이게 기포가 생기고 이렇게 지금 저기 튀기는 거 보시, 보시죠? 저렇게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이 납작하고 네모난 모양의 바탕 떡은 찹쌀을 발효시키고 건조해서 만든답니다. 삼십 일 하고도 하루가 더 걸린다는데요. 한과 하나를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만도 정말 길죠? 튀기기 공정에서는 온도가 생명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보고 있는 게 맞나요?
어, 이백 도.
무려 이백 도가 넘는 고온에서 튀겨줘야 한답니다. 먼저 두 개의 망을 준비하여 튀길 채비를 단단히 해주고요. 고온에 튀기기 전 육십, 칠십 도에서 한번 불리듯이 튀겨내고
와.
오.
터진다.
이백 도 폭풍 샤워합니다.
와, 팝콘 같아요.
와, 순식간에.
우와.
무궁화 꽃이, 아니 한과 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는데요. 약 이십 초간 이십 번, 일 초에 한 번씩 휘저어주는 것이 이 과정의 포인트랍니다.
짧게. 아, 소리도 좋아요.
살살 휘저어주다가 등장하는 베테랑의 쌍망의 전법.
어, 뒤집어요.
이십 년은 이 일을 해야 쓸 수 있다는 고수의 숨겨둔 비법입니다.
어, 골고루 잘하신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단 삼 분 안에 이루어진다는데, 삼 분이라는 시간이 기름을 최소한으로 쓰면서도 떡을 제대로 부풀어 오르게 만드는 마법의 시간이랍니다.
우와.
제사상에 올리는 이유가요. 많이 부풀듯이 살림이 부풀게, 흥하게.
어.
예부터 한과가 기름에서 부푸는 모습처럼 재산이 부풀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차례상에 한과를 올렸다는데,
우와. <laughs>
올 추석에는 우리도 한과를 먹으며 집안의 번영을 기대해 볼까요?
이만큼 부풀었으면 좋겠네요.
한가위만 같아라!
기름이 벌써 이렇게 노래있잖아.
음, 노릇해요.
예, 기름이 다 익은 거야.
음.
예.
최소한의 기름으로 만들어야 가장 고소하고 좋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한과 어떻게 고르죠?
꽉 차야 돼요.
맛있는 한과 찾기, 쪼개보면 알아요.
와.
조청실과 함께 등장한 속이 꽉 찬 한과. 속이 꽉 찬 한과는 바삭한 식감을 줄 뿐 아니라 조청의 풍미를 입안 가득 선사한다는데요.
<gasps> 막 실처럼.
달달한 조청이 튀긴 찹쌀의 바삭함을 완전 봉인합니다.
음. 어, 이 소리 좋아요.
하지만 이렇게 맛있는 한과도 명절이 끝날 때쯤 되면 고민에 빠지게 만드는데요.
한과를 드시고 남으면 갈아주세요.
음?
명절이면 먹고 또 먹고 나눠줘도 종종 남는 한과.
그쵸, 남죠.
갈아서 활용하면 만사 오케이라는데요.
이걸 어디에?
곱게 갈아준 한과를 꺼내 아이스크림이나 스프에 뿌려주면 음, 고소함에 달달함 한 스푼 추가하여 씹는 재미까지 솔솔 챙길 수 있다는데요.
아. 잘 어울리겠다.
식감이 좋잖아요.
더욱더 달콤하게 디저트와 스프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한과 보관법. 밀폐 용기나 봉지로 습기를 차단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약 육 개월은 먹을 수 있다네요.
음. 꽤 오래가네요.
저희가 명절 때에는 한 서른 분 정도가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경력이 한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
두 번째 봉인해제 키워드는 이십 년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를 찾아온 곳은 바로 버무리기 작업 현장인데요. 상근 직원뿐만 아니라 명절 때만 일을 하는 직원들까지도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 중에 베테랑. 이곳에 베테랑들만 가득한 이유는 바로 육십 도의 조청 버무리기 수작업 때문이랍니다. 경력이 최소 십 년에서 이십 년은 되어야만 이 조청을 잘 다룰 수 있다는데요. 베테랑들의 행위예술 같은 수작업 함께 보실까요?
우와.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조청을 살살 둘러준 다음 번개처럼 빠르게, 때론 물결처럼 부드럽게 버무려줍니다.
<laughs> 순식간에.
아, 빨리 하는 거는 조청이 굳으니까 빨리 밥을 무쳐야 돼요. 그래서 빨리 하는 거예요. 감으로 하는 거예요.
다음으로.
네.
느낌으로?
한 번은 열기가 떨어지기 전에 밥알이 잘 묻도록 빠르게 버무려야 하고요. 또 한 번은 조청이 잘 식도록 열기를 완전히 빼고 바삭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포인트라고 합니다. 한과의 열 조절은 오직 이십 년 베테랑들의 감으로만 이루어진다네요.
이 조청이 굳었다 싶으면 이렇게 퍼요.
우와. 맛있겠다.
팔십 년 이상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꿋꿋하게 그 노하우를 지켜온 베테랑들. 한과만 튀기는 베테랑, 한과만 자르는 베테랑,
우와.
하다하다 한과에 술을 놓는다는 베테랑까지 등장했는데
이쁘죠?
오, 예술인데요, 진짜?
제가 놨어요.
한과에 술을 놓는다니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맨드라미 꽃 붙이고 있어요. 어, 이게 식용꽃이 돼가지고 이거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곳은 한과에 올릴 맨드라미 꽃을 직접 재배하고 있다는데요. 맨드라미의 꽃말은 시들지 않는 사랑.
고마움과 사랑의 의미를 담은 한과라는 선물과 참 잘 어울리죠?
음.
한과의 가치를 한껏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마지막까지 정성을 쏟는 것이 필수랍니다.
선물로 딱이에요.
이런 한과, 지역별로도 그 모습이 각양각색 특별하다는데요. 특산물이나 풍습 등에 따라 모습과 조리 방법이 상이한 한과. 먼저 다양한 음식 문화를 가진 서울과 경기도는 잣과 송화가루를 이용한 다식이 발달해 있다고 하고요. 충청도는 역시 인삼을 활용합니다. 전라도는 쫄깃한 강정과 한과가 대표적이고요. 달달한 꿀과 산뜻한 대추를 활용한 경상도의 정과와 다식. 그리고 강원도는 역시 찹쌀과 옥수수를 활용한 이 한과들이 주를 이룹니다.
한과는 맛도 중요한데 예쁜 게 정말 중요해요.
이때 예쁜 것에 사활을 건 베테랑이 나타났다.
한 이십 년 근무했어요.
이십 년이요?
예, 요 정도는 가뿐하게 오백 개, 육백 개 정도.
가뿐하게요?
수가 가뿐하진 않은데.
많이 쌓였네요.
그녀의 정체는 바로 포장 담당 직원이었습니다.
오.
아, 보자기.
박스 하나당 평균 소요시간 오 분에서 칠 분 사이. 간단한 포장은 오 분 안쪽으로 끝내주고요.
도자기 예쁘게 싸기 힘든데.
장미꽃 모양의 고급 버전은 약 십일 분의 시간이 걸린답니다. 한과라 쓰고 정성이라 읽는다.
우와. 꽃이 만들어졌어요.
높이 쌓인 상자만큼이나 베테랑의 뿌듯함과 자부심도 못지않을 것 같은데요.
와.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어, 제가 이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거잖아요. 그런 자부심, 그리고 또 내 후손한테 물려줄 수 있다는 자부심, 그런 자부심으로 일을 시작을 합니다.
강릉을 넘어 전국으로, 한국을 넘어 세계로 팔십 년 세월의 자부심이 빛나는 한과의 승승장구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한과 공장 봉인해제 완료!